대한민국 해병대의 기술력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대한민국 해병대는 육군, 해군과 함께 대한민국 국군을 구성하는 중요한 전력입니다. 특히 상륙작전, 해안방어 등 특수한 임무를 수행하며 국가 안보에 기여하고 있죠. 과연 해병대는 어떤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을까요? 해병대는 상륙작전을 위한 다양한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상륙돌격장갑차 케이에이에이브이는 해상에서 육상으로 병력과 장비를 빠르게 수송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공기부양정 엘씨에이씨는 험난한 해안 지형에서도 기동이 가능하며 상륙작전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이러한 장비들은 해병대의 핵심 전력으로 상륙작전의 성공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해병대는 단순히 상륙작전에만 특화된 부대가 아닙니다. 해병대는 뛰어난 전투력을 갖춘 정예 부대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훈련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유격훈련, 특수수색훈련 등을 통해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을 함양합니다. 또한 케이 구 자주포, K-레일 전차 등 육상 전투 장비 운용 능력도 갖추고 있어 필요시 육상 전투에도 투입될 수 있습니다. 해병대의 기술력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해병대는 최신 장비를 도입하고 실전과 같은 훈련을 통해 전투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해병대 내에는 전문적인 기술 인력이 존재하며 이들은 장비, 유지보수, 기술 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해병대가 더욱 강력한 전력으로 거듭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물론 해병대가 직면한 과제도 있습니다. 북한의 위협 증대, 주변국의 군사력 강화 등 안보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해병대는 이에 대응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야 합니다. 첨단 기술 도입, 훈련 방식 개선 등을 통해 미래 전장에 대비해야 합니다. 또한 해병대는 국민들의 신뢰를 얻고 국가 안보에 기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해병대 과연 미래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변화하는 안보 환경 속에서 해병대가 어떤 기술력으로 국가를 지켜낼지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됩니다.